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마음이 현실을 만든다. 그냥 멋진 말 같지만 이 말이 실제로 우리의 삶을 바꾸는 진짜 비밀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신체 상태도 달라지고 행동도 바뀌고 결국 우리의 인생 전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러시아 철도청의 한 직원이 실수로 냉동 화물칸에 갇혔는데요. 그는 나는 얼어 죽을 거야라는 생각에 사로잡혔고 결국 다음날 실제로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그 냉동칸은 작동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간 건 환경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었습니다. 반대로 마음을 잘 다스린 덕분에 삶을 바꾼 사례도 많습니다. 한 여성은 류머티즘 관절염으로 매일 고통을 겪었지만 나는 점점 건강해지고 있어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반복하며 요가와 명상을 병행했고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해요. 이게 바로 마음이 몸을 치유한 놀라운 힘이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실험이 있었어요. 2차 세계대전 때 같은 배를 타고 가는 병사들 중 창문 있는 방과 없는 방에 배치된 그룹이 있었는데 창문이 없는 방에 있던 병사들이 더 많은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렸다고 해요. 창문 하나가 불러온 차이, 결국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즉 마음가짐의 차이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을 끌어당기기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법 뭘까요? 첫째, 긍정적인 자기 암시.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가능성 있어. 이 말을 매일 스스로에게 반복해 보세요. 둘째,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는 연습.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건 기회야, 이건 배우는 과정이야 라고 바꿔 말해보는 거예요. 셋째, 목표를 눈앞에 생생하게 그려보는 겁니다. 원하는 미래를 자세히 떠올리고 지금 내가 뭘 하면 될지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결국 현실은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드는 시작점입니다. 감사합니다.